필터를 적용한 상태에서 원하는 정보를 복사 붙여넣기를 온전하게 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체육대회에 참가하는 직급은 대리로 정해졌는데요. 해당하는 이름을 여기에다가 적어주면 됩니다. 일단은 Alt AT 해서 필터를 걸고요. 직급을 대리로 필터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름을 쭉 범위 지정 Ctrl C, 체육대회에서 Ctrl V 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생각했던 명단이 이렇게 주르륵 복사 붙여넣기 될 것 같지만 안 되죠. 지금 같은 경우는 필터가 해제된 상태에서 복붙이 되거든요. 필터를 해제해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가장 위에서부터 아래로 명단이 쭉 이렇게 연속으로 붙여넣기가 된단 말이에요. 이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워 놓도록 하고요. 필터를 걸어 놓고요. 이 상태에서 직급을 대리로 필터링, 그리고 체육대회 여기에 커서를 찍고는 이름을 선택, 엔터. 그리고 나서 자동 채우기 핸들을 잡아당겨 주시면 마무리가 되고요. 필터를 Alt AT 해서 해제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대리 직급에만 해당하는 이름을 업데이트 할 수가 있고요. 한 단계 더 나가 보자면 여기에 있는 범위를 전체 지정을 해서 Ctrl C, 마우스 우클릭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깔끔한 데이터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참고해 보세요.